이번에는 몸속으로 여행을 떠나요 같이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몸속 여행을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위치에다가 로봇을 놓으시면 돼요. 그럼 자기가 경로를 찾아서 갈 거예요. 이번에는 로봇 아떼에게 개 이름을 알려주면 아떼가 연주를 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출발을 먼저 눌러주시고요. 이번에는 약볼 아떼의 변신이라는 우리 몸에 좋은 음식과 나쁜 음식을 같이 찾아볼 수 있는 게임판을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출발 위치에 로봇가 출발을 해서 좋은, 좋은, 어, 접시에 있는 좋은 음식을 찾아서 먹고 도착까지 가는 게임입니다. 일단 이번에는 로봇을 이렇게 방향이 있는 그림판으로 입력을 시켜주는 건데요. 그렇게 어렵지 않으셔서 한번 저희가 하는 거 보고 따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일단은 보시면 출발 위치에서 고등어를 먹으려고 하면 접시가 세 칸이잖아요. 앞으로 직진 세 칸. 그러면 출발해서 놓고 세 번을 찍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우회전, 이 로봇 기준으로 이쪽으로 돌아야 되니까 우회전이 돼요. 이렇게 한 칸, 두 칸, 직진, 세 칸, 네 칸, 다섯 칸, 여섯 칸이 왔어요. 그리고 저는 멸치를 먹고 과일을 먹고 도착을 하고 싶어요. 여기서 이렇게 돼 있었죠? 좌회전을 해서 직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칸을 찍으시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도착까지 할 수 있어요. 이거를 여기 프로그램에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출발을 먼저 어, 온을 켜시고요.
출발을 먼저 눌러주시고 직진 세 칸, 우회전, 직진 여섯 칸, 여기서 좌회전, 직진 일곱 칸, 그리고 도착을 눌러주시면 경로가 저장이 됩니다. 출발 위치 한번 놔보겠습니다. 이렇게 도착까지 했고요. 이번엔 나쁜 음식을 먹었을 때 어떤 소리가 나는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저는 출발을 해서 고등어를 먹고 이렇게 해서 젤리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을 누르시고요. 직진 세 칸, 우회전 한 번, 직진 두 칸, 우회전, 직진 한 칸, 도착을 눌러서 경로를 저장할게요. 이번에는 신호를 지켜요 라는 프로그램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출발이 있고 도착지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신호등을 파란불일 때 빨간불일 때 아이들과 어떤 불일 때 안전하게 건널 수 있는지 아이들과 같이 선생님이 설명해 주시고요. 그 파란불 쪽으로 가서 건널 수 있도록 도착까지 파란불 신호등이 있을 때 안전하게 건너서 도착지까지 갈 수 있도록 우리 로봇에게 그 경로를 입력해 주면 됩니다. 이거 입력하실 때는요, 특별하게 어려운 방법은 없으시고 여기 지금 방향 표시 있으세요. 그쵸? 방향 표시 스티커를 붙여주시면 됩니다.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아이들과 초록색 불 위치로 어느 쪽으로 가실지 생각을 하시고 직진을 하셔서, 직진을 하면 빨간불이 있어서 못 가요. 이쪽으로 들어가면 초록불 있어서 건널 수가 있거든요. 그럼 방향 스티커를 요 코너에서 좌회전 노란색 스티커를 붙여주시면 이쪽으로 가, 갈 수, 가라는 표시입니다. 그리고 초록색 불, 그 다음에 어느 쪽으로 가야 될까요? 빨간불, 초록불. 이렇게 붙여볼게요. 방향 스티커를. 그리고 이렇게 가서 또 초록색 불 쪽으로 가야 되니까 여기에다가도 또 방향 스티커가 필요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가셔서 이쪽은 빨간불이니까 여기서 꺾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올라가면 가고 여기서도 한 번 더 꺾어서 도착지까지 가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일단 제가 스티커를 이렇게 방향 표시 스티커를 붙였어요. 아떼 로봇이 잘 찾아갈 수 있는지 한번 해볼게요. 이제 켰습니다. 출발 위치에 넣겠습니다. 맞으면 띵동 소리가 나고요. 만약에 스티커를 이걸 바, 바꿔서 붙여볼까요? 반대쪽으로 빨간불 쪽으로 한번 붙여볼게요. 그럼 어떤 소리가 나는지. 제가 이렇게 됩니다. 이번에는 아떼의 세계여행이라는 다문화 프로그램에 관련된 교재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로봇을 켜고요. 출발 위치에 가져다가 놓으면 경로를 찾아서
Hello. Hello. Hola. Hola.
각 나라 말로 인사를 하게 됩니다.
Hola. Hello. Bonjour.
Marhaba.
Buongiorno. Bonjour. Hello.
Moi moi. Здравствуйте. 你好。
Namaste.
สวัสดีค่ะ
Hello. Hello.
こんにちは。 안녕.
그리고 아이들과 각 나라의 다양한 국기와 인사말로 아이들과 같이 활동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 국기. 그러면 맞았는지 확인 한번 해볼까요?
안녕.
대한민국입니다.
Marhaba.
러시아 국기는 이렇게 생겼고요.
Здравствуйте.
브라질 국기입니다.
Hola.
이렇게 활용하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여러 가지 탈 것에 대해서 소개해 드릴게요. 로봇을 출발 위치에 놓으시면 되시고요. 그럼 로봇이 경로를 찾아서 갑니다.
과거에서 현재에 이르는 교통기관에 대해서 소개를 했고요. 낱말카드가 있으실 거예요. 이 낱말카드를 아이들, 아이들과 함께 활용하시면 되는데 말은 어디 있는지 아이들과 함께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가마 아이들과 함께 아이들에게 위치를 위치에 맞게 넣게 하시고요. 이것이 맞았는지 틀렸는지 선생님과 함께 체크할 수 있어요. 떼먹 소리가 나죠? 말소리 들어볼까요? 이렇게 활용하시면 됩니다.